와, 너무 힘들어. 어.
아, 까비.
아, 그래? 어. 준비 잘하고. 어. 수고했어.
3점.
3점! 3점! 아, 한번 보여주지.
잘 걸려놨네.
걸렸다. 아.
길다.
야, 물이냐?
그래 음료수인데 나 드셔도 돼요.
아, 한 모금만 마시고.
조금 천천히 나와요.
아, 오늘 민수 씨 손이 뜨겁네. 어?
나이스.
와. 어우, 감사합니다.
설마. 아.
와, 왜? 와, 오늘 미쳤다. 어? 와, 오늘 손이 너무 뜨겁네, 진짜. 혼자 해. 리바운드 혼자 해.
우와, 다 쓸어 나와.
리바운드 다 해. 열렸다! 열렸다!
슛.
아, 까비!
나이스 컷. Good shot.
야, 정민!
Nice, nice.
Good shot!
알겠. 4대5였는데. 3점. 까비.
아, 까비. 진우, 진우, 과연? 까비.
슛.
아, 열렸는데.
파울. 오.
파울.
너무 세게 때려.
에런. 카운트.
슛. Good shot. 아, 까비.
정웅아! 정웅아, 리바운드 금지.
<laughs> 다치시면 안 됩니다.
스틸 금지, 리바운드 금지.
Three.
좋아, 좋아. 주제 화이팅.
자, 가자. Nice.
됐다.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에헤이, 에헤이.
파울? One shot?
Three.
<laughs> 뒤에 달려요, 달려요, 달려요.
<laughs> 뒤에, 뒤에.
오!
됐다. 와!
개멋있었다.
Good shot. 화이트가 이기네.
그 민수님 3점 터지고 나서부터.
또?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설마,
우와!
더블 클러치 뭐야.
정웅이 오늘 손이 뜨겁다. Nice, nice. 준혁이, 화이팅!
정웅 형님은 오히려 쓰셨는데 슛감이 별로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저는 슛감이,
어떻게 저러지?
연습했나봐. 몰래.
맨날 그 상상농구 머릿속에 사셔가지고.
<laughs>
대박. 슛. Good shot.
레이업 안 해도 됨. <laughs>
<laughs> 이정이 훨씬 정원.
레이업 안 해도 됨. 미들이면 충분함.
바로 불러줄 만한데?
파울, 파울, 파울.
사실 아니더라도 그냥.
<laughs> 테크니컬 저거, 씨. 게임 진행을 방해.
아, 테크니컬.
빨리 가래. 빨리 와. 아, 오렌지 볼? <laughs> 사이드. 나이스. 준혁이 한 골. <laughs>
쏘리.
아, 오픈이다. 아,
까비, 까비.
야, 종이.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에이. 사이드, 사이드. 아, one shot이야?
And one이 아니구나.
사이드 아니야? 사이드지, 그렇지.
사이드, 사이드. 넣었으면 and one인데.
그치. 아이, good shot.
야, 다 따라왔다, 다 따라왔다.
아!
추격의 의지를 꺾는.
Hot hand. Hot hand, hot hand.
야, 스텝 좋았다.
동점, 동점.
동점, 동점.
Good shot. 아, 까비. 이거 백코트.
걸렸다.
아, nice.
아, 열렸는데, 열렸는데.
까비. 남은 시간 20초, 18초요. 3점, 3점. 13초.
시간이 없다.
까비, 까비.
21대 19.
아, 나도.
오렌지 전승이야?
아, 그래요? 오.
아니구나. 자, 블랙 화이트 바로 할게요. 시간 없어요. 아, 한 명 오면 되지.
나 또 심판 봐야겠다.
자, 오렌지 심판이요.